안녕하세요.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현장에서 바로 카메라를 켰는데요. 자, 여기는 저희 집 저희 애기 놀이방이에요. 방이 상대적으로 좀 어두침침해요. 지금은 대낮이니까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어서 괜찮은데요. 밤이 되면 이 등이 좀 밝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LED 등으로 교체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꼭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전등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차단기를 내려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전등 라인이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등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한 LED 방등이에요. 떼볼게요. 뭐 구성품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게 등기구죠. 이게 등커버고요. 일단은 등을 설치하려면 이 브라켓을 빼주셔야 됩니다. 이 철 브라켓을 먼저 여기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손을 넣어보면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제낄 수 있는. 이걸 다 제끼시면 이렇게 등 커버는 손쉽게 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램프를 먼저 빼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천장에서 내려온 선 세 가닥이고요. 접지까지 세 가닥이고, 이게 등에 꼽혀 있는 거예요. 등에서 나온 안전기에서 꼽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선들을 먼저 이 세 개를 분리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분리시킬 필요가 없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이 여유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그냥 잘라주시면 됩니다. 한 가닥씩, 꼭 한 가닥씩 잘라주셔야 돼요. 혹시 모르기 때문에 선이 서로 닿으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선 세 가닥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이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는, 등기구가 설치되어 있는 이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등기구를 떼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 가정집에 보면요, 천장이 다 석고보드예요. 근데 석고보드에 피스를 박으면 무거운 등 같은 거는 그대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사람 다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석고보드에 피스를 박아서는 안 돼요. 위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기도 기존에 이 피스를 박았던 곳의 바로 위에는 쉽게 말해 각목이 있어요. 위에 그 나무에 피스를 박은 겁니다. 나무에 피스를 박으면요, 피스 하나가 진짜 몇 톤의 힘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해요. 그만큼 아무리 무거운 등을 달아도 나무에 박아놓으면요, 떨어질 일이 정말 희박합니다. 정말 크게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위에 박을 곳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이 석고 위에 나무 보이시죠? 요런 거에 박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자, 아까 상이 지나간 자리, 그 자리에 그대로 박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우, 매달려도 될 만큼 땅땅하게 체결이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 사각등 같은 경우에 혼자 작업을 할 때는 아, 이게 바로인지 이게 비스듬히 돌아가 있지는 않은지, 이거는요 우리가 앞에 보는 이 몰딩이 있죠. 지금 여기서 보이는 이 몰딩, 저 앞에 보이는 몰딩과 내가 보는 이 등이 둘 다 딱 수평이라면 정확하게 자리를 잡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잠궈주세요. 이렇게 선은 이 구멍으로 빼가지고, 자, 이제 결선만 남았습니다. 자, 결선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LED 등 커버를 씌워줄게요. 자, 그럼 여러분 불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요즘에는 LED 전등도 가격이 크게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제품이 아주 성능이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셀프로 교체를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저희 집 전등을 셀프로 교체해봤습니다. 집이 어두우면 막 우울증도 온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환하게 한번 작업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살다보니애둘아빠 둘바였습니다. 안녕.